안녕하세요, 코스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LUSH의 브레스 오브 갓입니다. 제품 소개에 앞서 간략하게 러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러쉬는 1995년 영국에서 탄생한 핸드메이드 화장품 브랜드로 영국의 소도시 풀에서 일하던 두피 전문가 마크 콘스탄틴과 beauty therapist로 일하던 리즈 위어가 1977년 콘스탄틴 앤 위어라는 작업실을 운영하며 시작되었습니다. 과일, 채소, essential oil 등 신선한 자연 성분을 주 원료로 하여 화려한 색채와 강렬한 향기가 특징인데, 러쉬라는 이름은 고객들로부터 응모를 받았는데 그때 스코틀랜드의 한 고객이 러쉬라는 이름으로 응모를 하였고 최종적으로 채택이 되어 지금의 러쉬가 탄생하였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러쉬의 브레스 오브 갓인데요. 먼저 패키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를 열면 굉장히 앙증맞은 사이즈의 bottle이 보이는데요. 이 제품은 제가 구매한 건 아니고 친구가 해외 직구로 구매를 하여 사용 중인 제품입니다. 용량은 100ml에 15만원, 30ml에 75,000원이며 지금 보시는 제품은 30ml의 사이즈입니다. 자, 그럼 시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러쉬 홈페이지를 보면 웅장한 자연의 향기, 향긋한 네롤리와 smoky한 cedarwood 향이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느껴지는 대로 표현을 해보자면 첫 향은 굉장히 강렬한 smoky한 향이 치고 올라옵니다. 그리고 잔향으로 가면 인센스 스틱의 향이 나는데요. 마치 사원에서 피울 것 같은 향의 냄새가 느껴집니다. 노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노트를 살펴보면 top note에는 incense, Virginia cedar, 메론, vetiver, middle note에는 sandalwood, juniper, black pepper, 아말피 레몬, base note에는 네롤리, 일랑일랑, 자몽, rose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절감은 이중적인 느낌이 드는데요. 겨울에는 포근한 느낌으로 잘 어울릴 것 같고 여름에는 반대로 또 시원한 느낌으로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향이 다소 진하고 강렬하기 때문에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것 같은데요. 실제로 제가 행사를 하면서 착향을 해보았는데요. 흔하지 않은 향이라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셨습니다. 10분 중에 한 3분 정도가 뒤돌아보면서 관심을 보이셨고요. 신의 숨결이라는 이름처럼 딱 정말 사원에서 날 것만 같은 그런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흔하지 않으면서도 명상을 하면서 힐링을 하는 느낌이 드는데요. 딱 떠오르는 패션도 어디에 얽매이지 않는 자유분방한 느낌의 배정남 씨의 패션이 떠오르는 향입니다. 러쉬의 브레스 오브 갓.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직접 매장에 방문하셔서 시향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신의 숨결이라고 불리는 러쉬의 브레스 오브 갓 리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 다음엔 뭐 찍지?